6월 학부모 학교폭력 예방교육 연수자료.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학부모 소식지입니다. 이번 연수 주제는 자녀와 함께 공감 실천하기입니다. 공감 대화를 통해 자녀의 공감 역량을 키워주세요. 자녀와 대화할 때 보호자는 4가지의 반응 유형을 보인다고 합니다. 축소 전환형은 자녀의 부정적 감정을 축소하고 기분 전환을 위해 보상을 제공하는 유형입니다. 억압형은 꾸짖거나 훈계를 통해 부정적 감정을 억제하는 유형입니다. 방임형은 자녀가 마음대로 감정을 표현하도록 생각하면서 해결 방법은 도와주지 않는 유형입니다. 공감형은 감정 대화를 통해 자녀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형으로 자녀의 공감 역량을 키워줄 수 있는 유형입니다. 자녀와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학업에 대한 질문보다는 재미있었던 일을 물어보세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해보도록 도와주시고 자녀가 느꼈을 감정을 공감해주시며 대화를 이어가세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대화해주세요. 부모와 자녀는 가장 밀접한 관계이므로 부모의 공감은 자녀의 정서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모두 가정에서 함께 실천해주세요. 감사합니다.